그 여자와 그 남자의 속사정 6탄.
오늘 친구 녀석의 집들이다. 젠장, 그런 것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다. 기왕 잘 다녀왔다고 밖에서 술이나 한 잔 사면 되지 뭔 놈의 집들이람. 이젠 얄팍한 퇴직금도 다 떨어져 간다. 뭘 사야 하나 하고 한참을 고민하다 동네 문방구에 가서 포장지를 사왔다. 그리고 며칠 전 이모가 써보라고 갖다준 주방용 세제를 이쁘게 포장했다. 뭐, 아직 한 번도 안 쓴 거니까. 인터넷을 뒤적거려 포장하는 방법대로 따라하니까 그런대로 완벽했다. 어머니가 안 계신 틈을 타 잽싸게 집 밖으로 들고 뛰었다. 어머니, 용서하소서. 돈 벌어서 갚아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왼수도 오겠지? 지난번에 엄청 황당한 표정으로 쳐다보던데 괜한 짓을 한 것 같아서 말도 못 붙이고 걍 헤어졌다. 아무래도 날 양아치로 볼 것 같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발 오늘은 무사히 넘어갔으면. 근데 좀 보고 싶긴 하다.
집들이를 도와준다고 일찍부터 와 있으니까 친구가 살다가 별일 다 본단다. 내일은 해가 안 뜰지도 모를 것 같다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침개 주걱으로 내려칠까 하다가 꾹 참고 한 번씩 웃어줬다. 지난번에 놈과 별 이야기도 못하고 헤어져서 좀 아쉬웠다. 친구가 집들이를 한다니 다행이었다. 근데 이 왼수는 지난번에 그러고 나더니 밥 먹을 때도 그렇고 집에 갈 때도 통 말이 없었다. 빙신. 연락처라도 한 물어보면 못 이기는 척 가르쳐줄라 했더니 하여간 좀 좋아지려 하면 염장을 지른다. 대충 지지고 볶고 시킬 거 시키고 했더니 시간이 후딱 지나갔다. 근데 친구가 맛을 보더니 넌 음식도 잘하는 애가 왜 시집도 못 가냐고 핀잔을 준다. 순간 뒷목이 뻣뻣해지며 야채를 썰던 칼끝이 부르르 떨리는 걸 느꼈다. 아. 하지만 오늘은 무조건 참기로 했다. 친구들이 먼저 오고 좀 있으니까 신랑 친구들도 한 두 사람씩 몰려들기 시작했다. 근데 이백수가 나타나질 않는다. 내 음식 솜씨를 보여줄라 그랬는데. 이오, 이오. 음냐음냐 하며 우걱우걱 잘도 먹어 치우는 인간들이 얄미웠다. 이 인간은 신랑 친구들이 전화를 해도 받질 않는다. 우시. 나타나기만 해봐라.
4호선을 타고 잠깐 잠들었는데 일어나 보니 시간은 1시간이 넘게 지났고 서울역이었다. 이상하다 하며 멀뚱멀뚱 생각해보니 종착역까지 갔다가 돌아와서 다시 충무로를 지나친 것 같았다. 아무래도 노니까 몸까지 맛이 가는 것 같다. 진동으로 해놓고 잠든 핸드폰에 받지 않은 전화가 5통이었다. 쉬, 뭐, 뭐. 가면 맛 있는 거는 먼저 온 인간들이 다 먹었겠구나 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다. 역시나 문을 열고 들어가니 분위기는 술자리로 넘어가고 있었다. 그녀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쳐다보고 있었다. 대충 술을 밥 삼아 남은 음식들을 주워 삼켰다.
제수씨 음식 솜씨가 제법이었다. 제수씨 이 찌개 죽이는데요. 했더니 옆에 있던 그 백조가 연락 꼬라봤다. 참, 성격도 이상한 여자다. 저 여잔 아무래도 술을 먹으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한심한 녀석이다. 뭘 하다 왔는지 얼굴엔 개기름을 철철 흘리며 눈은 퉁퉁 부어 있었다. 남긴 음식을 먹으면서도 뭐가 좋다고 그렇게 실실 웃는지. 친구가 사실 이 음식 얘가 거의 다 만들었어요. 하니까 멋쩍은지 한다는 말이야. 네. 였다. 좀 칭찬해주면 누가 뭐라나. 하여간 저 인간하고 나랑은 타이밍이 안 맞는다니까. 폭탄주가 몇 바퀴 돌더니 신랑 신부한테 듀엣으로 노래를 시킨다. 이것들이 술기운인지 아주 서로 나긋나긋하게 쳐다보며 사랑의 대화를 불렀다. 나도 모르게 어금니를 지그시 깨물었다. 참자. 죽기 전에 나도 저럴 날이 있겠지. 한두 사람이 한 곡조씩 더 뽑더니 누군가 이 분위기 그대로 노래방으로 가자고 제의했다. 자리를 옮길 때 왜 이렇게 늦었냐고 물어보니까 전철 안에서 잠들었댄다. 도대체 이 인간은 뭘 믿고 이리 천하태평인지 모르겠다.
군뱅이도 중에는 재주가 있다더니 저 백조의 음식 솜씨가 제법이었다. 아무래도 실력이 나랑 막상막하일 것 같았다. 하긴 집에서 노는 사람들이 집안일이라도 잘해야지. 친구들이 노래방에 가자니까 여자들이 더 좋아한다. 역시 아줌마들이 많아서 그런지 노는데 빼는 게 없었다. 제일 큰 룸을 잡고 맥주를 시켰다. 뭐 노래방에 왔다는 것보다는 노래와 춤이 자유로운 술집에 온 것 같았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참 놀더니 신랑 신부가 마이크를 잡고 그녀와 나를 불러냈다. 뭐 지네 부부 결혼하고 집들이 하는데 제일 수고가 많대나 어쩌대나 하면서 둘 다 솔로인 사람끼리 노래 한번 하랜다. 아시 됐어. 하니까 옆에서 박수치고 난리다. 뭐. 그렇게 뻘쭉하게 둘이 마이크를 사이에 두고 섰다.
오. 쪽팔린다. 분위기에 떠밀려 놈과 마주서긴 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고 있었다. 근데 놈이 저기요, 듀엣곡 뭐 아시는 거 있어요? 하고 물어본다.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갑자기 해보려니 나도 생각나는 게 없었다. 그렇다고 놈과 사랑의 대화를 부르기도 뭐하고 놈이 뭔가 큰 결심을 한 듯이 그럼 아무 노래나 부르란다. 대신 자기는 옆에서 율동을 하겠다나? 설마 했다. 이 인간은 주로 전국 노래 자랑을 보나 보다. 이오, 이오. 무슨 괴상한 막춤을 몸을 베베 꼬며 추어댔다. 그러면서 날 쳐다보길래 어이가 없어 웃었더니 잘한다고 생각하는지 더욱 발광을 해댔다. 덕분에 나도 노래 부르다가 삑사리를 냈다. 사람들은 뒤로 넘어가고 몇몇 친구들은 킥킥대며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있었다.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다. 오, 오.
아무래도 둘이 어설프게 듀엣을 하느니 내가 망가지는 게 낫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박상아의 뮤지컬을 불렀다. 노래도 졸라 잘했다. 왠지 모든 면이 예뻐 보일라 그런다. 그래서 춤추다 눈이 마주칠 때 씩 웃었더니 그녀도 날 보고 따라 웃는다. 힘이 나서 더욱 미친 듯이 망가져줬다. 사람들이 환상의 듀오라며 박수를 쳐줬다. 뭐, 이쯤이야. V. 어쨌든 그럭저럭 즐거운 날이었다. 분위기도 좋은 것 같고 해서 노래방에서 나올 때 술기운에 용기를 내어 이번 일요일에 만나고 싶다고 이야기했다. 일요일이요? 하더니 한참을 머뭇거렸다. 시. 그럼 그렇지. 나 같은 백수가 여자는 무슨 놈의 여자람. 유. 유. 아니 저. 바쁘시면 어쩔 수 없고요. 하며 돌아설 때였다. 몇 시에요? 하고 그녀가 물어왔다. 대한독립만세였다.
노래방에서 나와서 모두 흩어지려 할 때였다. 이 인간이 저기요, 일요일날 영화 한 편 때리실래요? 하는 것이다. 수법도 클래식하긴. 근데 하필 고등학교 동창들이랑 오랜만에 보기로 한 날이었다. 에이, 이 인간은 백수가 하고 많은 날 중에 일요일이 뭐람. 주중에 보면 안 되냐고 하려 했는데 이 인간이 그러면 어쩔 수 없죠. 라며 돌아서려 했다. 저래 갖고 여자를 어떻게 꼬시려고. 그냥 그러자고 했다. 애들이 갖은 욕을 할 상상이 밀려들었다. 일요일날. 재미만 없어 봐라. 넌 죽음이다.